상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땅을 또 보러 왔습니다.
감정가 구억 오천사백만 원 선에서 지금 삼 차까지 떨어져서 사억 육천팔백만 원 정도 나와 있습니다.
이 경매 물건도 통해서 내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이 땅을 소유하는 그런 전략이 가장 효과적인 투자 전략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아, 어, 그럼 진짜 제 돈이 안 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낙찰 전문가 누막쏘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스비입니다.
예스비님, 오늘은 저희가 소풍 왔나요?
네, 소풍 온 것 같은데요. <laughs> 여기 왜 왔습니까?
네.
<laughs>
오늘도 돈 될 만한 경매 물건을 소개해 보러 현장에 나왔는데요. 경매 물건 바로 옆에 잘 조성된 공원이 있어서 산책 겸 한번 나와봤습니다.
음,
오늘은 어떤 물건인지 기대해 보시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물건 보러 가보시죠. 저희가 오늘 보러 온 물건은 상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땅을 또 보러 왔습니다. 물론 가격적인 메리트도 충분히 있지만 이렇게 옆에 공원도 잘 돼 있고, 그리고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되게 크게 돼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초중고가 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이들을 키우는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도 실거주를 생각하면서 노려도 괜찮을 만한 경매 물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아, 네.
여기 물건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이공이사 타경 일삼팔삼칠 보러 왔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일삼사오 다시 삼에 있는 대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칠십사 점 팔사 평이고 감정가 구억 오천사백만 원 선에서 지금 삼 차까지 떨어져서 사억 육천팔백만 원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입지에 대해서 잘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려보면, 여기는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입니다. 여기는 권선 도시개발 사업지구라고 해서 약 삼십만 평 규모로 신도시처럼 조성이 된 그런 입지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옆에 아파트부터 초중고까지 그런 기반시설들이 아주 잘 돼 있다.
그러면 이 땅 한 사억 육천 정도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저, 저는 막 여기 공사판이고 막 이러니까 어, 이거를 사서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 지금 주변을 보면 물론 신축한 건물들도 보이지만 신축한 건물보다는 땅으로 무성하게 잡초만 있는 땅들이 더 많긴 합니다.
네. 음,
이천이십이 년도에 약 지금으로서 삼 년 전에 점포경영 주택용지 공급이 이루어졌던 거고요. 삼 년 정도밖에 경과되지 않아서 아직 신축이 활발하게 되진 않았습니다. 경기가 또 안 좋았던 측면도 있고, 그리고 공사비나 인건비들이 많이 상승해서 아마도 땅 주인들도 섣불리 신축을 하기는 어렵지 않았나 싶긴 하네요.
음. 그러면 실거래는 된 게 있어요?
여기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제 기억으로는 저도 여기 청약을 넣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네. 네. 어.
그때 기억이 잘 안 나서 제가 서치를 해보니까 여기도 경쟁률이 평균 한 삼십 몇 대 일?
아, 삼십 명, 삼십 대 일이요?
엄청 높았던 걸로 기억이 나고요.
아.
그리고 코너에 이런 좋은 자리들은 경쟁률이 이백 대 일도 넘었던 걸로.
아, 그러면 실거래가 얼마라고 하셨어요?
부동산 디스코 앱을 보니까 이 주변 블록으로 해서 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삼 년도까지 전용평당 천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정도의 실거래가가 많이 찍힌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만 해도 여기는 거래가 활발하게 되는 곳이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여기 경매 물건 보러 오면서 주변 실거래가를 보니까 최근에도 두 건의 거래가 있었더라고요.
음. 음. 헉, 얼마예요?
전용평당 한 천백만 원대로 해서 팔억에서 팔억 삼천짜리 두 건이 거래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거의 반값 수준이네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시장이 아무리 침체돼 있다라고 하더라도 팔억에 거래된 게 있으니까 그 가격대에 팔 수 있는지 한번 임장해 보는 게 좋고요.
네. 음. 음.
그래서 땅을 단기 매도하는 건 정말 어렵긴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싸게 낙찰받는다라는 생각으로, 그리고 내가 여기를 실거주해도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입찰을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네. 음. 그럼 이 땅인가요? 아닌가? <laughs> 아, <laughs> 이 네.
이 땅이 아닌가요? <laughs> 지금 경매 나온 물건지는 여긴 걸로 보여집니다.
네, 여기, 네.
예. 그래서 지금 자풀만 무성히, 예, 돼 있는데, 예.
오. <laughs> 어, 근데 궁금한 게 안쪽 땅은 벌써 몇 동 지으셨는데 이쪽 도로변인데 아직 안 지으신 것 같아요.
아, 입지에 따라서 상가주택 용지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신축하는 속도도 다르게 이루어진다는 걸 아마 주변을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저희가 지금 걸어왔던 그런 천변공원 쪽은 이미 신축된 상가주택 용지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 우선 기본적으로 그쪽은 사람들이 이 안쪽보다는 많이 다닌다. 그래서 상가를 활성화시킬 수 있고 상가 임대를 맞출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저런 곳들은 아마도 삼 년 전에는 피거래가 높은 금액으로 이루어졌을 겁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신축도 빠르게 이루어진 걸로 보여지고, 요 지금 경매 나온 안쪽 같은 경우에는 상가로 쓰기에는 아직 애매하긴 합니다.
음.
그리고 도로라고는 하지만 지금 도로와 바로 붙어있는 땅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음. 네.
그래서 상가로서의 활용 가치는 좀 떨어진다. 그 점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궁금한 게 저쪽은 일 층에 상가가 있는데 이 건물은 일 층에 상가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지어도 되는 건지 아니면 용지가 다른 건지 궁금해요.
아, 우선 기본적으로 상가주택 용지라고 하면 블럭 전체가 상가주택 용지 가능성이 크고요. 그 차이점은 기본적으로 확인하셔야 될 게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게 있고요. 권선지구 도시개발 사업을 확인해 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는 일 층에 상가를 넣으면 이, 삼, 사 층에 총 다섯 가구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일 층에 상가를 안 넣으면 그거 대신에 가구수 하나를 더 넣을 수 있는 여섯 가구, 다가구 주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저희 물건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받는다면 일 층에 상가를 넣는 게 좋아요? 안 넣는 게 좋아요?
입지상으로 봤을 때는 일 층에 상가 대신에 주택을 넣는 게 더 임대 맞추기는 수월할 걸로 보여집니다.
음.
우선은 기본적으로 제가 이 땅을 좋게 봤던 이유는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 뭐예요?
여기는 제가 누나클 수업에서 많이 강조하는 엔피엘 사후정착 물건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아, 엔피엘.
네. 지금 여기가 많이 시끄러운 게 있습니다.
네. 헬기 지나가요.
여기 땅에 나쁜 점부터 다시 또 말씀드려요.
<laughs>
<laughs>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오, 뭐예요?
우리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핵심 공군 전투비행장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전하려고 지금 대체 후보지를 찾고 있지만 아직까지 이전 확정된 곳은 없고요. 이 근처에는 이런 소음들이 일정 부분 발생한다는 건 꼭 알고 입찰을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유동화 회사 담당자랑 통화를 해봤는데 우선은 담당자가 이게 이 땅이 유찰된 거를 미처 확인을 잘 못했고요.
네.
그래서 아직 조건 자체가 그 전회차 가격에 맞춰져 있긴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지난 다음에 다시 협상을 하면 이 경매 물건도 엔피엘 사후정산부를 통해서 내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이 땅을 소유하는 그런 전략이 가장 효과적인 투자 전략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음. 아, 근데 이자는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해하기 쉽게 오억의 엔피엘 계약을 하고 입찰을 육억을 한다. 그러면 육억 기준으로 해서 대출 구십 퍼센트를 받으면 오억 사천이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매입한 금액은 오억인데 대출은 오억 사천을 받는 거죠. 그러면 사천만 원만큼은 이자 비용으로 아예 빼놓고 한다면 그래도 보유하는데 조금 더 여유롭게 매매든 보유 전략을 짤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네. 음. 어, 그럼 진짜 제 돈이 안 드네요?
그게 이제 엔피엘 사후정산부 투자의 매력인 거죠.
<laughs> 아, 그러면 매도는 얼마나 걸릴까요? 저는 땅은 항상 그게 걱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단기 매도 가능성만 보고 입찰하는 거는 조금 리스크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음, 네.
우선은 부동산 경기, 우리나라 경제가 회복할 이, 삼 년 정도의 텀은 가지고 접근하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실수요자가 어, 여기를 싸게 잡아놓고 이, 삼 년 뒤에 신축하겠다는 개념으로 접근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토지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 경매 물건지 바로 앞에 지금 서 있는 곳이 바로 주차장이죠.
네. 네, 주차장.
지금 이렇게 아스팔트가 다 포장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시 소유의 땅으로 보여지고요. 여기 상가주택 땅에서 가장 부족한 부분이 주차 부분입니다. 그래서 주차 때문에 많은 민원들이 발생하는데 경매 물건지는 바로 앞에 이렇게 시 소유의 주차장이 있다는 것은 아주 큰 메리트로 보여지긴 합니다.
여기 근데 경매 물건지에 컨테이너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돼요?
어, 우선은 경매 물건지 내에 있는 컨테이너는 제시 외 물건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따로 명도할 때 처리를 하긴 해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옆에도 보시겠지만 이런 신축들이 많이 되는 곳에는 작은 건설사들이 홍보용으로 컨테이너를 많이 갖다 놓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협의를 통해서 이 컨테이너도 명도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러면 물건에 대해서 많이 알아본 것 같은데 결론은 어떻게 되시나요?
우선 지금 실거래가나 예전 거래된 것들을 확인해 보고 현재 매물들도 확인해 봤을 때 안전마진은 충분해 보입니다.
음.
그래서 얼마에 입찰할 것인가, 그리고 만약에 엔피엘 사후정산부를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얼마 협상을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좀 더 포인트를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어찌됐든 현 시점에 있는 최저가 사억 육천대는 너무너무 싸다. 최근에 팔억이나 팔억 삼천 두 건의 실거래가 있었기 때문에 본인의 어느 정도의 수익을 목표로 입찰할 건지만 결정하시면 될 걸로 보여집니다.
경쟁률은 안 셀까요?
어, 요즘은 토지 낙찰가율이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경쟁이 치열할 걸로 보여지진 않고요.
네.
대신에 이 근처에 이 수원, 이 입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도가 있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입찰을 고민할 걸로 보여집니다.
음.
누막쏘가 생각하는 입찰가가 궁금하신 분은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오픈 채팅방을 들어오시면 누막쏘가 생각하는 입찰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너무 좋은 물건 봐서 재밌었어요.
누막쏘티비를 통해서 계속 계속 돈 될 만한 물건, 재밌는 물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